한 팀.
체 쪽이 적세. 퇴보한다. 미친.
<laughs>
야, 잠깐만, 금방 가서 혼내줄게.
차에 잘 가고.
아니야, 아니야, 계속 뛰어, 계속 뛰어. 멈추지 마.
야, 안 됩니다. 안 됩니다. 안 됩니다. 안 됩니다.
아니야, 아니야, 포기하지 마, 포기하지 마. 야, 이쪽으로 와, 이쪽으로 뛰어, 이쪽으로 뛰어. 내 작은 친구를 소개하지!
그냥 갈아버리는.
<laughs>
여기 하나 있다.
Down to target. Reloading. My sights down another.
아, 퇴보.
내 위에 있다.
복수입니다.
하나.
어? 확인.
어, 어디 갔지?
여기 있네. 여기 있노.
아, 친구 여기 있노.
Tango killed.
뒤에.
Double timing.
제 보라아머입니다. 수고하십시오.
Reloading.
내 작은 친구를 소개하지. <laughs>
<laughs>
야, 뭐?
아, 멋졌습니다.
안 돼? 안 돼?
네, 진짜 멋졌습니다.
New kill leader. Watch for them.